안녕하십니까, 에듀파머입니다. 어, 칠월 십오일 저녁인데요. 아, 비가 정말 많이 왔죠. 뭐 지금도 뭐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 이 참깨가 이제 지난주에 두 번째 줄을 매주고 갔는데, 아, 이게 한쪽으로 이제 비 오고 바람 불고 하니까 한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쏠렸어요. 그래도 다행히 뭐 넘어지지는 않고 그렇게 쏠려 있는 상태여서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세우면서 중간중간을 이렇게 집어줬습니다. 묶어줬어요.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옆 한쪽으로 쏠리지 않겠죠. 어, 너무 지난주에 너무 이제 꽉 두 번째로 꽉 조여주면은 얘네가, 얘네가 성장하는데 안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살짝 느슨하게 해줬거든요. 아이고, 그래서 그랬는지 좀 많이 쏠렸어요. 그래도 그나마 묶어줬으니까 이게 서 있지, 그렇지 않았으면은 땅바닥에 그냥 쫙 깔릴 뻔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어줬어요. 아, 참깨를 조금 늦게 심었으면은 이거보다 이제 안 클 수 있죠. 이제 막 폭풍 성장하는 참깨도 있을 텐데, 어, 줄 반드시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은 이런데 앞으로 이제 태풍 오면은 줄 안 띄워주면은 그냥 다 넘어져요. 그러면 다 키워가지고 참깨는 수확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가운데 줄을 이런 식으로 묶어줬습니다. 이제 다음, 이번 주는 이렇게 지나간다면 다음 주면은 이제 칠월 하순으로 들어가고, 그러면은 이제 봐서 이 위에 이제 끝순을 잘라주면은 지금 달린 이제 깨꼬투리는 깨꼬투리가 아주 그냥 꽉꽉 여물겠죠. 어, 지금 이거는 가지깨인데 어우, 되게 잘 됐어요. 이 옆으로 나온 곁가지들도 꼬투리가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작년에 고추 심었던 자리에 처음 심은 거라 이렇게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참깨, 어, 쓰러진 거 한쪽으로 쏠린 거 이렇게 제대로 좀 일으켜 세우고 했습니다. 에듀파머입니다.